안녕하십니까. 꾸준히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보이스피싱 사기 범죄 예방을 위해 홍보에 나선 이혜미 순경입니다. 보이스피싱 범죄의 경우에는 2016년 17,000여 건에서 2019년 10월 기준 3만 1,000여 건으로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에 있는데요. 피해액은 무려 5천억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보이스피싱 범죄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연령과 성별 등을 가리지 않고 피해를 입는다는 것인데요. 누구든지 당할 수 있는 보이스피싱 범죄. 이러한 보이스피싱에 대하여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불 사기 근절 캠페인 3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를 살펴보면 먼저 피싱 사기 정의에 대해 알아본 후 보이스피싱 발생 건수 및 피해 금액 현황, 유형별 사례와 예방법, 마지막으로 OX 퀴즈를 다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싱 사기 정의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수원시 화서동에서 실제 일어난 보이스피싱 영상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중앙지방검찰청 민승현 수사관입니다. 된 계좌가요, 범죄자들 손에서 대포 통장으로 사용돼서 조사하고 연락드렸습니다. 이건 본 사건은요, 국제금융사기 사건이고요.
네, 경찰과 은행, 택시기사님의 긴밀한 협조를 통해 빠른 시간에 보이스피싱 인출책을 검거한 사례인데요. 저희 경찰서 지구대에서도 평상시에 은행, 공공기관 등을 방문해 보이스피싱 예방 홍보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피싱 사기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피싱 사기란 기망행위를 통해 타인의 재산을 편취하는 범죄의 하나로 비대면으로 이루어지며 금융 분야에서 발생하는 형법상 사기 범죄에 해당합니다. 사기범들은 피해자의 구체적인 개인정보를 알고 있다는 점에서 피해자가 의심하면 겁을 주거나 주변에 알리면 비밀 유출로 처벌된다며 심리적인 압박을 가하여 이로 인해 돈을 인출하게 하고 재산상 큰 손해를 입히는 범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보이스피싱 발생 건수와 피해 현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016년에는 17,000건에서 2019년 10월까지 31,000건으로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이며 피해 금액 또한 1,400억에서 5천억까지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20, 30대 많은 젊은 사람들이 보이스피싱 피해 같은 경우 60대, 70대에서 많이 발생할 거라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금융감독원에서 대학생을 대상으로 보이스피싱에 대하여 설문조사를 하였는데 대학생들이 생각하는 보이스피싱 피해 연령 조사 결과 20, 30대의 경우는 20%, 60대 이상은 44% 정도로 60대 이상에 비해 20, 30대에서는 피해가 적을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 피해 현황을 살펴보면 20, 30대 피해율이 24%, 60대 이상이 19.8%로 예상외로 20, 30대 피해율이 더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나이가 어리다고 방심을 할 순 없는데요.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해 들어본 적 있냐는 질문에 95%가 들어본 적 있다고 답하였으며 그중 40% 정도가 실제로 보이스피싱 문자나 전화를 받아본 적이 있다고 답하였습니다.
그중 가장 많은 유형은 경찰이나 검찰, 금융감독원 등 정보기관을 사칭하여 속이는 정보기관 사칭형이 45%로 가장 많았고, 다음은 채용이나 알바 등을 이유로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개인금융거래정보 제공 요구형 보이스피싱이 25%, 대출 융자형 보이스피싱이 23%를 차지하였습니다. 그럼 이제 피싱 사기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봤는데요. 첫째, 기관 사칭형 보이스피싱, 둘째, 대출 사기형 보이스피싱, 최근 가장 많이 발생하고 있는 스미싱이 있습니다. 기관 사칭형 보이스피싱의 경우 전형적인 보이스피싱의 유형으로 경찰, 검찰, 금감원, 금융기관 등을 사칭하여 범죄에 연루되었다 혹은 예금 보호가 필요하다며 계좌 이체나 금융정보 등을 요구합니다. 예를 들어 경찰관인데 아들이 교통사고를 크게 당해 병원비가 필요하다고 하면서 경찰관을 사칭하여 돈을 입금하게 하는 사례도 종종 있습니다. 정부나 금융기관에서는 돈을 요구하는 일이 절대로 없으니 입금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대출 사기형 보이스피싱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은행권 대출이 어려운 서민들을 타깃으로 하여 저금리 대출을 해준다는 문자 또는 전화를 통해 상환용 대출을 명목으로 송금을 유도하거나 시중보다 지나치게 싼 금리를 제시해 상환용 대출을 유도합니다. 특히 본인 인증을 위해 금융기관 등 특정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를 유도할 경우 보이스피싱 범죄의 확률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미싱의 경우 링크가 포함되어 있는 가짜 문자를 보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개인정보, 금융정보 등을 빼가거나 소액결제를 하게 만드는 범죄입니다. 최근에는 카카오톡을 이용하여 가족, 지인의 이름, 프로필 사진 등을 도용해 긴급한 사유를 대며 타인 계좌로 돈을 송금하도록 하는 신종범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딸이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하여 300만 원을 송금하였는데 알고 보니 사기범이 딸이 이름과 사진을 도용하여 돈을 요구한 것으로 300만 원을 타인의 계좌에 입금하여 피해를 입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만약 이러한 비슷한 사례를 겪게 된다면 상대방과 전화 등 목소리를 들어 확인을 하고 인터넷 뱅킹으로 이체를 하는 데 있어서 예금주가 자신이 모르는 명의일 경우에는 절대 송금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음은 기관 사칭형 보이스피싱 관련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검찰청 수사관입니다. 본인 명의 통장이 범죄에 이용된 사실 알고 계십니까?
예? 제 통장이요?
속지 마세요. 경찰, 검찰, 금융감독원은 개인 금융정보나 계좌이체, 수사비 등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모르는 번호로 전화 또는 문자 연락이 올 경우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의심하고
확인하고
바로 신고. 신고 전화는
112.
기관 사칭형 보이스피싱, 이럴 때 의심하셔야 합니다. 경찰, 검찰, 금감원 등을 사칭하며 범죄 연루, 명의, 도용 등 수사를 한다는 경우나 수사 진행을 위해 휴대폰에 어플을 설치하라고 하는 경우, 정부가 관리하는 안전계좌로 이체하라고 하는 경우, 현금을 인출해 물품 보관함이나 집안에 보관하라고 하는 경우는 꼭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출처가 불분명한 문자는 수신된 전화번호로 직접 연락하시면 안 됩니다. 둘째, 수사기관은 어떠한 경우에도 신용정보나 계좌정보를 묻지 않으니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셋째, 수사관에게는 우편으로 된 출석 요구서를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속아서 돈을 송금했다면 신속히 112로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대출 사기형 보이스피싱 관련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보세요?
네, 고객님. 정부 지원 대상자로 선정되셔서 저금리 대출 가능하세요.
저금리요?
속지 마세요. 정상적인 금융기관은 대출을 명목으로 예치금, 공탁금, 수수료 등 일체의 선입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모르는 번호로 전화 또는 문자 연락이 올 경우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의심하고
확인하고
바로 신고. 신고 전화는
112.
대출 사기형 보이스피싱 같은 경우는 이럴 때 의심하세요. 대출 상담을 하겠다며 카카오톡으로 대화를 하자고 하는 경우, 기존 대출금을 지정 계좌에 상환하면 저금리로 대출해 주겠다며 정상 대출금 상환 계좌가 아닌 개인 명의 계좌로 송금을 요구하는 경우, 휴대폰에 대출 전용 어플을 설치하라고 하는 경우, 은행 거래 실적을 높여준다며 체크카드를 요구하는 경우는 꼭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대출 사기형 보이스피싱의 경우 이렇게 예방하세요. 첫째, 모르는 전화, 문자로 오는 대출 권유는 꼭 의심하셔야 합니다. 둘째, 어플을 설치하라고 요구할 경우에는 의심해보셔야 합니다. 셋째, 신용등급을 올리기 위한 수수료, 보증비 등을 요구하면 100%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 속아서 돈을 송금했다면 신속히 신고를 하시거나 지급정지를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미싱 범죄의 경우에는 택배 회사를 사칭한 스미싱과 경찰, 검찰 등 수사기관을 사칭한 스미싱, 최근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한 스미싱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서 말했듯이 카카오톡으로 지인이나 가족을 사칭한 유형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화면에 보시듯 타인의 계좌로 돈을 이체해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상품권 등을 구입해 상품권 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유명 연예인인 홍석천 씨도 지인을 사칭한 신종 사기 범죄의 피해를 입었다며 SNS에 올린 적이 있었죠. 최근 가장 많이 발생하는 스미싱 범죄의 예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출처가 미확인 문자 메시지의 링크 주소는 클릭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가족, 지인 등이 메신저를 통해 계좌이체 혹은 상품권 결제 요구할 경우 전화통화를 통해서 꼭 목소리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알 수 없는 출처의 앱 설치는 제한하시기 바랍니다. 114 또는 통신사 홈페이지에서 소액결제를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공인인증서 PC 지정, SNS 사전 인증 등 금융회사 제공 보안 강화 서비스에 적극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만약 보이스피싱 범죄의 피해를 입었거나 연루되었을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이미 송금이나 이체를 하였다면 즉시 은행의 고객센터 112 등에 전화해 계좌 지급 정지를 요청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은 가까운 경찰서 지구대를 방문하시거나 112를 통해 피해 사실을 신고하시고 사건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보이스피싱 피해 사건 접수 시 수사기관에 제출해야 하는 서류로는 타인 계좌번호가 보이는 거래 이체 내역서를 발급받아 제출하시면 됩니다. 보이스피싱 범죄의 피해가 없더라도 신고를 하고 싶으시다면 경찰청이나 금융감독원이 운영하는 보이스피싱 지킴이 사이트 혹은 인터넷 보호나라, 한국인터넷진흥원 등에서 녹취 파일 및 통화 기록 등으로 신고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OX 퀴즈를 통해 보이스피싱에 대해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금융회사는 대출 처리 비용 등을 이유로 선입금을 요구할 수 있다. 네, 정답은 X입니다. 금융회사는 대출 처리 비용 등을 이유로 절대 선입금 등을 요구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문제, 회사의 요구 등으로 통장, 체크카드를 양도하는 경우 형사처벌을 받는다. 네, 정답은 O입니다. 통장이나 카드를 양도하는 행위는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으로 형사처벌 대상이 됩니다. 세 번째 문제, 고수익 아르바이트라고 속아서 현금, 보이스피싱 피해금을 단순히 인출, 전달한 경우에는 실형을 받지 않는다. 네, 정답은 X입니다. 현금 인출 및 전달책은 사기죄의 방조부분으로 처벌받을 수 있으니 현금을 전달하는 고액 아르바이트 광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문제는 검찰, 금융감독원은 돈을 안전하게 보관해준다. 네, 정답은 X입니다. 이 문제는 대학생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오답률이 35.2%를 차지하였는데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검찰, 금융감독원 등 정부기관에서는 돈을 요구하는 일 자체가 없으니 안전하게 보관해주는 일 또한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해 주세요. 하나, 수사기관 등 공공기관은 돈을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둘, 서민안심 대출이라며 시중보다 지나치게 싼 금리를 제시해 상환용 대출을 유도할 경우 한 번 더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셋, 가족 및 지인을 사칭한 메신저로 계좌이체나 상품권 결제 등을 요구할 경우 전화통화를 통해 목소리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보이스피싱 예방 홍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